말씀을 드렸습니다. 추가적인 좀.
지난주 예산
두 번째, 인사협정 개편과 결재 상대 관리 사전 주민의견 수렴, 전문가 자문위원회 가입
노력해 한 우리 모두의 의미 있었다고 사료됩니다.
심사 여부를 결정할 수 있다
파급효과, 도민 생활의 편익 증진에 미칠 영향과 심사.
위원회는 상세 보존제로 신규 규정하고 기존의 상세 보존
안에 대한 검토 부분입니다. 육토 통합 의원입니다.
규정을 상세 보존제로 추가 지역해야 합니다.
여덟, 임시적으로 운영될 것이므로 민생법규 기본법에 따른.
규정에서 사항자 등과.
행정의 고위공직자가, 그것도 개방형 직위로 채용된 고위공직자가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이 회의 결정에 대해서 상당히 무시하는 듯한 그런 발언을 하고 말미에는 또 당최 못해먹겠나 이런 글까지 올렸으면 뭐 사표를 쓰던가, 이 사표 쓸 각오로 이런 글을 올린 거 아니에요?
충분한 의원들께 와서 설명조차도 없었고, 어? 뒤에서 이러쿵저러쿵 말이나 하고, 제가 오늘 제안하겠습니다. 요 동의안은 오늘 위원장님 직권으로 상정 보류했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공직자로서 어, 제대로 된 처신이 아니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많이 야단을 맞았고요. 어, 되게 많이 반성하고 있습니다. 예, 제가 그 생각이 짧았습니다. 굉장히 감정을 잘 컨트롤, 그 제어를 못한 부분에 대해서는 정말 죄송하게 생각하고 어, 굉장히 좀 저 스스로도 굉장히 좀 반성을 좀 많이 하고 있습니다.